오늘은 오랜만에 국산 자동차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해온 차량은 저도 언젠가는 꼭 타보고 싶은 제네시스 GV80입니다. 이 차량은 국산차의 프리미엄 브랜드로 해외에서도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모델인데요. 가족 단위로도 많이 타시고 대표자분들께서도 많이 이용하고 있으며 튼튼한 내구성으로 큰 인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대형 프리미엄 SUV 모델이며 안전으로 유명한 볼보와 함께 탁월한 안전성으로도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라인업으로는 가솔린 2.5 터보와 3.5 터보 두 가지 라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전에는 디젤 차량도 있었지만 수요 감소와 환경 규제 강화로 인해서 지금은 단종되었죠. 2.5가 3.5에 비해 엔진 파워가 조금은 밀리고 있지만 출력이 300마력이 넘어 어떤 환경 주행에서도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또한 연비 효율성이 더 우수하기 때문에 훨씬 많은 분들이 찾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 번 페이스리프트를 거쳐 고급스러운 변화가 있었으며 성능 변화도 업그레이드가 되었는데요. 현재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국산차 SUV 중에서는 최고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제네시스 GV80은 5m 정도 되는 중대형 SUV 모델입니다. 비슷한 크기 차량으로 독일 수입차 중에서 벤츠 GLE, 아우디 Q7을 볼 수 있는데요. 가격을 보시면 상당한 격차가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이 차량을 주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제네시스 GV80 장기렌트 및 리스 견적 확인해 볼까요? 2월달 제네시스 GV80 장기렌트 견적을 보시면 무보증 무선납 5년 계약 기준 한 달 기준 월 100만원 정도 나옵니다. 리스 견적을 보시면 무보증 무선납 5년 계약 기준 한 달 기준 94만원 정도 나옵니다. 금융사별 비교 리스 및 장기렌트 견적도 확인 가능합니다. 초기 비용 없이 3년부터 5년까지 다양한 계약 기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하지만 약정기간 및 주행거리 옵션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주세요. 참고사항으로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탈 총 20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캐피탈 견적 비교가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휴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 국산 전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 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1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관리 및 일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아시죠?
참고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및 금융사 직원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D1밴드에서 리드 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딜러락 박팀장이었습니다.